합심기도 또 한번 합시다. 예, 하나님이 우리 기도는 꼭 들어주시잖아요. 교회를 위해서는 기도는 내가 소원하는, 소원하는 걸 아뢰는 게 기도예요.
아멘.
그쵸? 여러분 다 소원하는 거 있으실 거예요. 이 시간에 저도
아멘.
합당, 합당한, 합당한 기도.
교회를, 네, 교회를 향해서는 하나님, 어, 구원의 방주 되게 해주세요.
기도가.
영혼들을 보내주세요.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음, 일꾼도 보내주세요.
일꾼도 보내주세요.
또 하나는 우리 여기 교회 앞에 도로가 늘 좁는데 하나님 여기 좀 넓혀주세요. 제가 기도하고 있어요. 기도해 주세요. 한다고 누가 그때 한 몇 년 전에 기도할 때 막 못 받고 갔거든요. 기도 끝나고 일주일 만에 교회 마당에 어떤 남자가 못을 박아 뭐 하고 있나 했더니 앞으로 계획이 한대요. 우리 늘리려고. 일주일 만에 기도를 응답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근데 아직 소식이 없는 거예요. 예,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어, 또 생각나시면 어, 우리 우리는 할 수 없지만 기도는 불가능 가능케 하시니까 성전도 이렇게 뺑 둘러서 이렇게 녹슨 부분이 있어요. 제가 볼 때는 하나님 저기도 페인트 됐으면 좋겠어요.
음.
기도합시다. 그리고 파킹장도 파킹장도 시멘트면 좋죠. 근데 지금 상태에서도 성전을 잘 관리해야 되니까 그 페인트가 여기 앞에 도로 앞에 쳐 있으니까 좋죠. 옛날에 이기롱 권사님 부부가 그 노란 페인트 둘이 앉아서 다 칠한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님 이것도 칠해주세요. <laughs> 내가 이제 기도하고 있는데 우리 기도하면 하나님이 정말 어디서 일꾼 날라보내서 와서 칠하고 있어요.
아멘.
그러니까 우리는 기도하면 하나님 일하십니다.
아멘.
그래서 교회를 위해서는 제일 중요한 게 하나님 영혼들 보내주세요. 기도해 주시고, 또 제가 하나 아뢰는 거는 하나님 연약하지만 도와주는 교회 되게 해주세요.
아멘.
도움을 받는 교회가 아니라 도와주는 교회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합니다.
아멘.
예, 그래서 이 시간에 기도해 주시고 우리 정긴 성도님 건강하도록 키모 잘 이겨내도록 어, 아프신 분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우리 어, 예배를 위해서 이 시간에 주여 한번 외치시고 기도하고 제가 찬양 인도하기 전에 기도도 제가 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주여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지난 한 주간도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동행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세우신 주님의 피값으로 세우신 주님의 귀한 전 아버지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들은 연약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기쁨의 자리보다 하나님 제약된 자리에 거할 때가 많았는데도 여전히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시고 사랑으로 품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전이 은혜를 사모할 자 구원받을 자 아버지 하나님 영혼들 보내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일꾼들도 주님께서 쓰임받는 일꾼들들 아버지 하나님 보내주셔서 하나님의 교회가 아버지 정말 구원의 방주가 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날로 성장하고 부흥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피 흘려 주신 주의 몸된 교회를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일꾼들을 보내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교회가 주님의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기뻐 하시는 교회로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구원받을 영혼들도 보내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명하심에 하나님 노아의 방주에 하나님 야소 같은 그런 동물들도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하나님 암수둘씩 짝을 이뤄서 방주 안으로 들어간 것을 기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교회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아버지 하나님 헌금도 주 영혼들 발걸음 이끌어 주시고 하나님의 교회 나와 정말 구원받는 영혼들로 날로 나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남녀둘씩 짝을 이뤄서 성전 안으로 들어오게 하시고 구원받은 영혼들로 가득 채워지게 하시고 하나님 영혼들을 불러주시고 보내주시고 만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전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한 아버지 하나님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자 있습니까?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 앞에 도로도 넓혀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위험하지 않게 도와주시며 우리 또 교회 마당도 하나님 깨끗하게 하나님 시멘트든 또 하나님 아버지요 아버지 노란 페인트로 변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성전이 깔끔하게 도와주시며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의 전을 잘 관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정말 연약하지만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전이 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배고프고 불쌍한 자들에게 손을 펴며 하나님 도움을 받는 교회가 아니라 도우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선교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또 정희 집사님도 아버지 하나님이여 수술한 자리 속히 아물 수 있도록 아버지 깨끗하게 치료하여 주시고 모든 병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물리쳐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한 우리 이종준이님 아버지 하나님 다리에 쥐가 나서 밤에 잠을 못 주무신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사랑하는 자에게는 잠을 주신다 하신 주님, 하나님 아버지, 저 딸도 주님께서 사랑하신 줄 믿사오니 하나님 아버지여, 모든 아버지의 통증과 다리에 쥐난 것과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물리쳐 주시고 밤에 아버지 단잠을 주셔서 잘 주무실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하나님을 실로 기쁘시게 드릴 수 있는 우리 제일 침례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내조하는 남편에게도 늘 장수의 복으로 축복하여 주시고 늘 강건함으로 아버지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 나라의 평강으로 함께해 주시고 하나님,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 가운데 우리가 또 주님을 잘 섬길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시며 주께서 또한 하나님 아버지요 멀리 있는 고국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다리에도 아버지 힘을 주시고 다리에 통증이 떠나게 하셔서 잘 걷는 다리로 아버지 하나님 건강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저의 사랑하는 남편 아버지 하나님 건강으로 축복하여 주시고 저 아들 아버지 잦은 기침이 있습니다.
남북이 통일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대통령과 모든 지도자들에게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나라를 잘 이끌어갈 수 있는 지혜와 능력과 하나님 총명이 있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복된 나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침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물리쳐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강건함으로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육신의 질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물리쳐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이름을 넓혔더니 하나님께서 많은 복을 주셨는데 하나님을 잘 섬기는 우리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아버지 하나님 한국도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께서 성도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야베스는 하나님 앞에 이러한 기도를 드렸습니다. 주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경을 넓혀주시고 하나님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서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그렇게 구하였더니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응답하여 주셨습니다.
아멘. 아멘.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의 인생길에 하나님 환난이 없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 근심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도 환난을 벗어나게 하시고 주여 근심을 벗어나게 하시고 가정마다 심령마다 하나님 환난과 근심이 물러가게 도와주셔서 하나님의 평강으로 채워주시고 하나님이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사 하나님 가족들에게 하나님 지경을 넓혀주시고 그 넓혀주신 지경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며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는 우리 성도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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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아멘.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 정규 성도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여. 아멘.
하나님, 하나님 사랑하는 연약한 딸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히스기야 왕이 죽음 앞에 있을 때 하나님 통곡하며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였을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의 눈물을 보았고 내가 너의 기도를 들어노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여. 아멘.
하나님, 그리하여서 내가 너를 낫게 하였노라고 하나님 그 약속하셨던 놀라운 약속이 하나님 우리 정경성도님 십 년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여 주셔서 앞으로 하나님 독한 또 기모도 받고 하나님 수술도 할 계획을 갖고 있지만 주님의 능력의 손에 의지하며 맡깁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버지 하나님 치료의 강손으로 지져주시고 낫게 하시고 주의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머리부터 발까지 강건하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는 더 많은 고난이 있다는 것을 저희들 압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그럴 때마다 하나님만 의지하고 바라고 저희들은 나아가오니 주여 딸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병에서 놓임을 받아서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주신 귀한 은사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며 하나님 앞에 찬양으로 아버지 하나님 평생 기쁨이 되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 이정도님 다리에 지나지 않게 하시고 남편도 건강하여서 하나님 기도하고 있는 아버지 하나님 제목도 속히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두 분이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주님 주께서 오늘도 찬양 인도하신 우리 최권사님 주의 능력의 장중에 붙들어 주시고 남편과 함께 하나님 건강하여서 믿음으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귀한 부부 되게 하여 주시고 먼 길에서 오갈 때마다 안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 우리 브라더 산체스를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하나님 발가락에 뼈가 금이 간 부분들을 위해서 기도하오니 주여 주께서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멘.
하나님 터치하여 주셔서 깨끗함을 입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아멘.
아버지 하나님 할 수만 있으면 하나님 온전케 되게 하여 주셔서 수술하지 않고도 낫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박서전 집사님도 하나님 참으로 painkiller 먹지 않고도 몸이 강건할 수 있도록 주의 능력의 장중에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저 딸의 십 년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과 기쁨이 늘 샘솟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아멘. 주여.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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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주여 응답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 영주인도 속히 주님 품으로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여 아버지. 아멘. 할렐루야.
우리의 눈물의 기도를 들으시고 기쁨으로 거두게 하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주여. 아멘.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슬하의 자녀들이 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우리 김복수 권사님도 강건하게 하시고 하나님 연약한 부분도 터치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어깨 아픈 것도 고쳐주시고 하나님 머리부터 발까지 강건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 은혜 가운데 늘 주의 장중에 꼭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건강하여서 남은 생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우리 또 그레이스와 조셉과 해나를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저희들 하나님 어릴 때부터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녀로 자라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그리하여서 주님의 품 안에 거하게 하시고 하나님과 동행하여서 축복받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저들의 삶을 축복하여 주시고 학업 중에 하나님 지혜와 총명과 명철을 더하여 주셔서 늘 부모에게 기쁨이 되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 지켜주시고 함께해 주시고 오늘도 모든 예배 순서를 주님께 의탁합니다. 하나님 특송으로 또 하실 분 찬양, 찬양으로 하나님 아버지 또 헌금연으로 피아노로 파워포인트로 여러 가지로 봉사하는 손길들, 음식으로 또 봉사하는 모든 손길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행한 대로 갚아주시는 하나님을 또 좋으신 하나님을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우리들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